유럽의 중대한 시험 대미국과의 동맹은 지속될 수 있을까? 지난 2월 28일 백악관에서 열린 우크라이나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대통령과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제이디 밴스 부통령 간의 회담은 서방 동맹의 중대한 시험대를 남겼다. 트럼프 행정부가 우크라이나 지원을 중단하기로 결정하면서 유럽 각국에서는 충격과 혼란이 일어나고 있다. 제2차 세계대전 이후 유지되어 온 대서양 동맹의 근본적인 전제가 흔들리고 있는 것이다. 유럽의 수도들에서는 이제 나토 NATO의 붕괴 가능성, 나아가 서구 질서의 종말을 우려하는 목소리까지 나오고 있다. 미국이 단순히 우크라이나를 돕지 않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아예 우크라이나의 주권과 자유를 위협하는 방향으로 정책을 전환하는 것은 아닌지 의구심이 제기되고 있다. 또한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의 시진핑 국가주석과의 관계를 끊어내기 위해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을 포섭하는 역 키신저 전략을 추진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의심하는 시각도 있다. 이러한 일련의 사태는 대서양 동맹의 깊은 불신을 초래하며 이는 미국의 글로벌 리더십뿐만 아니라 나토의 존속 가능성에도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 하지만 과거에도 대서양 동맹은 중대한 도전에 직면한 적이 있었으며 이번 위기도 극복할 방법이 없는 것은 아니다. 과거의 실책과 교훈. 냉전이 끝난 1990년대 초반 일각에서는 바르샤바 조약기구가 해체된 만큼 나토도 점진적으로 사라져야 한다는 주장을 펼쳤다. 하지만 2014년 러시아가 크림반도를 강제 합병하고 우크라이나 동부 돈바스를 침공하면서 나토는 오히려 더욱 강화되었다. 새로운 회원국이 추가되었을 뿐만 아니라 군사적 억지력과 동맹의 결속력 또한 커졌다. 그러나 현재의 위기는 그때와 차원이 다르다. 트럼프 행정부의 결정으로 인해 유럽 지도자들은 처음으로 미국이 나토를 계속 유지할 의지가 있는지 확신할 수 없는 상황에 놓였다. 아이러니하게도 과거 트럼프 대통령은 우크라이나 방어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인물 중 하나였다. 2022년 2월 러시아의 전면 침공 당시 미국이 제공한 제블린 대전차 미사일과 같은 무기 덕분에 우크라이나는 수도 키이우를 지켜낼 수 있었다. 만약 이 무기가 없었다면 러시아군이 단 며칠 만에 우크라이나 정부를 전복시킬 수도 있었다. 그렇다면 과거 우크라이나를 지원했던 미국이 왜 이제 와서 그 성공적인 정책을 뒤집으려 하는 것일까?
2014년 크림반도 합병 이후 당시 버락 오바마 행정부는 유럽이 러시아와 직접 협상하도록 맡기는 전략을 택했다. 그 결과 프랑스와 독일이 주도한 민스크 협정과 노르망디 사자회담이 추진되었지만 이 과정에서 러시아의 공세를 막지 못했고 결국 2022년 전면전으로 이어졌다. 당시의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 트럼프 행정부와 바이든 행정부는 모두 우크라이나 문제에 있어 주도적인 역할을 했다. 이제 새로운 트럼프 행정부가 전쟁을 종식시키겠다는 명분을 내세우고 있지만 만약 그 과정에서 우크라이나를 희생시키거나 유럽과의 신뢰를 깨뜨린다면 이는 또 다른 장기적인 문제를 초래할 가능성이 크다. 미국은 여전히 유럽 국가인가? 이번 사태에서 가장 중요한 질문은 미국이 여전히 유럽의 안보를 책임질 의지가 있는가이다. 최근 몇 년 동안 미국은 유럽 내 군사적 주둔을 강화해왔지만 여전히 러시아가 배치한 수십만 명의 병력과 비교하면 그 규모는 부족하다. 무엇보다도 트럼프 행정부는 우크라이나에 미군을 직접 파병하는 것은 고려하지 않고 있다. 따라서 미국은 유럽의 동맹국들이 보다 적극적으로 안보에 기여하길 원하고 있다. 트럼프 행정부는 유럽이 우크라이나의 평화협정이 체결될 경우 이를 보장하기 위해 군사적 역할을 수행해야 한다고 요구하고 있다. 하지만 유럽은 이에 맞서 참여 없는 개입은 없다는 원칙을 확립해야 한다. 즉, 유럽이 미국의 전략에 따라 군사적 책임을 떠안기 위해서는 협상 과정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한다는 것이다. 더 나아가 우크라이나 전쟁 종결 이후에 러시아와의 관계 설정 또한 중대한 과제로 남아있다. 현재까지 크렘린은 어떠한 양보도 시사하지 않고 있으며 되려 우크라이나 내 영향력 강화를 위해 극단적인 요구를 내세울 가능성이 크다. 따라서 유럽과 미국은 러시아와의 협상 과정이 단순한 전선 유지나 임시적인 휴전에 그치지 않고 장기적인 안보를 보장하는 방향으로 나아가도록 준비해야 한다. 유럽이 해야 할 일. 이번 위기는 유럽이 안보 문제에서 보다 강한 리더십을 발휘해야 할 필요성을 다시금 상기시키고 있다. 프랑스, 독일, 폴란드를 포함한 유럽 주요국들은 강력한 안보 협력을 구축하고 이를 통해 독립적인 방위 능력을 향상시켜야 한다. 나토와 별개로 유럽 차원의 유럽 방위 연합 EDU를 설립해 공동방위 시장과 무기 조달 체계를 통합하고 핵 억지력 문제까지 포괄하는 전략을 고려할 필요가 있다. 미국과의 협력에서도 유럽은 단순한 보조자 역할을 넘어서야 한다. 1990년대 미국이 주도했던 다자 협의체 모델을 되살려 유럽과 우크라이나가 함께 참여하는 협상 테이블을 마련하는 것이 필요하다.
30년 전 미국 외교관 리처드 홀브룩은 포린 어페어스에 기고한 글에서 미국은 유럽 국가다라고 단언했다. 그는 21세기에도 유럽은 여전히 미국의 적극적인 개입을 필요로 할 것이라고 예측하며 이 도전에 외면하면 더 큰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라고 경고했다. 오늘날 미국과 유럽은 다시 한번 같은 질문을 마주하고 있다. 유럽은 미국 없이는 러시아의 위협을 온전히 감당할 수 없으며 동시에 미국도 유럽의 협력 없이 글로벌 리더십을 유지하기 어렵다. 이제 중요한 것은 트럼프 행정부가 이 현실을 얼마나 빨리 인식하고 유럽과 함께 현실적인 해법을 모색할 수 있느냐에 달려있다. 미국과 유럽, 갈림길에 서다. 우크라이나 전쟁의 향방은? 지난 2월 28일 백악관에서 열린 회담 이후 우크라이나 전쟁의 미래와 대서양 동맹의 운명이 더욱 불투명해졌다. 트럼프 행정부가 우크라이나 지원을 중단하고 러시아와 새로운 관계를 모색할 가능성이 커지면서 유럽 각국은 중대한 전략적 선택을 해야 하는 상황에 놓였다. 유럽의 위기감, 미국 없는 안보 가능할까? 유럽 각국의 반응은 극도로 신경질적이다. 파리와 베를린에서는 나토가 무너질 수 있다는 우려가 공공연히 나오고 있으며 동유럽 국가들은 더욱 불안해하고 있다. 특히 폴란드와 발트 3국 에스토니아, 라트비아, 리투아니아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서 승리를 거둘 경우 다음 목표가 자신들이 될 것이라고 강하게 경고하고 있다. 트럼프 행정부가 유럽의 안보를 위협하는 주요 요인으로 떠오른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다. 2018년 당시 대통령이었던 트럼프는 나토 회원국들이 국방비를 GDP의 2% 이상 지출하지 않는다면 미국의 지원을 줄일 것이라고 압박했다. 2024년 대선 유세에서도 그는 유럽이 스스로를 방어하지 않는다면 미국이 대신할 필요는 없다고 여러 차례 강조한 바 있다. 문제는 유럽이 단독으로 러시아의 위협을 억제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지 못했다는 점이다. 2022년 이후 유럽 각국이 국방 예산을 확대하긴 했지만 여전히 미국의 군사력과 정보력을 대체하기에는 역부족이다. 현재 유럽연합 EU 전체의 국방력은 미국의 절반에도 미치지 못하며 핵 억지력은 프랑스와 영국에 국한되어 있다. 트럼프 행정부, 우크라이나를 포기할 것인가? 이번 백악관 회담에서 트럼프 행정부는 우크라이나 전쟁을 조속히 끝내야 한다는 입장을 명확히 했다.
트럼프 대통령은 젤렌스키 대통령에게 미국은 더 이상 전쟁을 지속할 의사가 없다고 통보한 것으로 알려졌다. 제이디 밴스 부통령 또한 회담에서 전쟁이 계속될 경우 미국은 더 이상 우크라이나에 무기나 자금을 제공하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다. 트럼프 행정부의 이러한 태도는 사실상 우크라이나를 러시아와 협상 테이블로 몰아넣으려는 전략으로 보인다. 문제는 협상의 조건이다. 러시아는 이미 크림반도와 우크라이나 동부 돈바스를 자국 영토로 편입했으며 추가적으로 우크라이나의 나토 가입 포기를 요구하고 있다. 젤렌스키 정부로서는 이를 받아들이기 어렵지만 미국의 지원이 끊긴다면 결국 협상에 나설 수밖에 없는 상황에 처할 가능성이 크다. 그러나 미국 내에서도 반발이 일고 있다. 공화당 내에서도 린지 그레이엄 상원의원 등 강경파는 우크라이나를 포기하면 러시아가 더욱 대담해질 것이라며 트럼프 행정부의 결정을 강하게 비판하고 있다. 민주당과 일부 공화당 의원들은 미국의 신뢰를 스스로 무너뜨리는 행동이라며 추가 지원을 지속해야 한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다. 유럽, 독자적 군사력 강화할까? 현재 유럽은 미국이 더 이상 확실한 우방이 아닐 수도 있다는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자체적인 안보 강화 방안을 모색하고 있다. 가장 유력한 방안은 유럽방위연합 EDU 창설이다. EDU는 프랑스, 독일, 폴란드, 이탈리아 등 주요 유럽 국가들이 공동으로 군사력을 강화하고 유럽 차원의 방위 체계를 구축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 프랑스는 이미 유럽이 자체적으로 방어력을 키워야 한다는 입장을 강하게 주장하고 있으며 독일 역시 국방 예산을 GDP의 3%까지 확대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 폴란드는 미국의 지원이 줄어들 것을 대비해 자체적으로 전력을 강화하고 있으며 최근 한국과 대규모 무기 계약을 체결하는 등 적극적으로 군비 증강에 나서고 있다. 문제는 유럽 내부의 이견이다. 영국은 나토를 대체하는 유럽방위연합에는 소극적인 입장을 보이고 있으며 동유럽 국가들은 미국과의 안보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보고 있다. 프랑스와 독일이 EDU를 주도하려는 움직임도 일부 국가들의 반발을 사고 있다. 러시아의 반응. 푸틴은 무엇을 노리는가? 러시아는 현재 매우 신중한 태도를 보이고 있다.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은 트럼프 행정부의 태도 변화를 환영하면서도 협상을 서두르지는 않고 있다. 러시아는 여전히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추가적인 전략적 이익을 확보하려 하고 있으며 미국의 지원이 끊길 경우 더욱 공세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높다. 러시아의 목표는 단순한 영토 확장이 아니라 서방의 단결을 무너뜨리는 것이다. 만약 유럽과 미국 간의 균열이 깊어지면 푸틴 대통령은 더욱 공격적인 태도를 취할 가능성이 크다.
특히 몰도바, 조지아, 발트 3국 등 러시아가 영향력을 확대하고자 하는 지역에서는 더욱 강한 압박이 가해질 수 있다. 미국과 유럽, 새로운 안보 질서를 구축할 수 있을까? 현재 상황에서 미국과 유럽이 신뢰를 회복하지 못한다면 대서양 동맹은 심각한 균열을 겪을 수 있다. 이는 단순히 나토의 문제를 넘어 글로벌 안보 질서의 근본적인 재편을 의미할 수 있다. 유럽이 자체적인 방위 체계를 구축하고 미국과 독립적인 전략을 모색한다면 장기적으로 유럽의 자율성이 강화될 수 있다. 그러나 단기적으로는 상당한 혼란이 불가피하다. 유럽의 군사력 강화는 시간과 자금이 필요하며 미국과의 협력이 완전히 단절될 경우 러시아의 위협을 효과적으로 억제하기 어려울 수 있다. 궁극적으로 트럼프 행정부가 유럽과의 신뢰를 회복하고 보다 현실적인 대안을 모색하는 것이 중요하다. 과거 미국이 유럽 안보에 적극적으로 개입했던 것처럼 이번에도 미국이 주도적인 역할을 할 필요가 있다. 트럼프 대통령이 외교적으로 푸틴과 협상을 시도하더라도 서방의 단결을 해치는 방식으로 진행된다면 장기적으로 미국의 글로벌 영향력도 약화될 가능성이 크다. 미국과 유럽은 이번 위기를 통해 새로운 안보 질서를 구축할 수 있을 것인가, 아니면 돌이킬 수 없는 균열을 맞이할 것인가? 그 답은 앞으로 몇 달 내에 결정될 것이다.